안녕하세요. 오늘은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준비물은 천사점토, 노란 색깔 사인펜, 우드락 본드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노란 색깔 사인펜을 할 건데요. 만약에 물감을 쓰고 싶다고 하면은 물감을 쓰셔도 되는데요. 지금 이 계란 후라이 만들 때는 노란색 노른자가 엄청 조금 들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는 사인펜으로 하는 게 더 색깔이 잘 나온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사인펜으로 했고요. 일단 천사점토를 한 요 정도 준비하시고 또 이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째 요거는 노란 색깔 사인펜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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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깔을 입혀줄 건데요. 이 종이라서 지금 바닥에 늘러붙었어요. 근데 이렇게 문질러 가지고 떼면 엄청 잘 떼집니다. 지금 저는 엄청 크게 들리는데 지금 방송에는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밖에 지금 언니랑 동생이 엄청 시끄럽게 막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어요. 밑에 층은 지금 피아노 막 치고 대고 그래가지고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안 들릴 수도 있는데 만약에 들리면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밖에는 이사해가지고 완전 드르륵 드르륵 거리고요. 완전 과간이에요. 이렇게 하면 노른자가 완성됐고요. 이제 이 프라이, 프라이를 할 건데요. 이 정도? 이 정도로 이렇게 계란 후라이 보면은 약간 후라이 붙일 때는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톡톡 튀어나와 있잖아요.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으면은 딱 이렇게 동그랗지가 않고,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손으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마-, 만들어줬는데요. 이렇게 됐으면은 이 노란 색깔 노른자 만든 거를 여기 이 크기에 맞게 이렇게 떨어놔가지고 이렇게 굴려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여기 크기를 대보면은 노른자가 너무 조그만 것 같네요. 그러면은 이렇게 좀 더 떨어가지고 동그랗게 만들고 다시 이렇게 만듭니다. 눌러가지고 한번 크기를 대볼 건데 이번에는 좀 적당한 것 같네요. 진짜 계란 프라이 같이 엄청나게 먹고 싶을 정도로 잘 됐는데요. 이거를 안 띄어지게 하려면은 저는 우드락 본드를 붙일 거예요. 겉에 우드락이 엄청 많이 붙었네요. 이렇게 짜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럼 계란 후라이 한 개는 완성됐고요. 우드락이 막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, 지금. 왜 나오는지는 참 의문이네요. 아주 의문이에요. 우드락 본드 좀, 좀 이렇게 들어가게 좀 할게요. 뚜껑을 빨리 이렇게 닫아줘야겠어요. 아까 애가 계속 혼자 새 나와가지고 지금 손으로 했더니 손에서 완전 본드 붙은 느낌이에요. 완전 손이 반짝반짝거려요. 이거는 아까 팥토피 만들다가 이렇게 됐는데요. 떡볶이 만들 때 이렇게 팥토피 만들다가 이렇게 됐는데요. 제가 떡볶이 토핑, 아니 떡볶이를 만들자마자 바로 다시 방송 찍는 거라서 손이 초록색이에요, 지금. 그럼 이렇게 됐잖아요. 이렇게 됐으면은 또 노른자, 이 노른자를 동글동글하게 말아줍니다. 그 다음 여기 꾹 누르신 다음에 크기를 이렇게 대봅니다. 그럼 꽤 괜찮죠? 그러면 또 이 우드락 본드를 이렇게 놓으시고 요거를 이렇게 노른자를 올려줍니다. 그러면 또 다른 계란 후라이 한 개 완성. 요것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거밖에 안 남아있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누른 다음에 모닥본대로 가운데를 이렇게 칠한 다음에 바로 뚜껑을 닫아줍니다. 아까 말씀했듯이 바로바로 마개가 새나와가지고 이렇게 됐으면은 계란 프라이가 세 개나 완성됐습니다. 엄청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. 그럼 지금까지 계란 프라이 만들기였습니다.